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곧 있을 휴거 때 이제 휴거가 되면 들려지는 자들은 어디로 가나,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휴거가 무엇이다, 뭐 공중 들림이다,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휴거가 되고 나서 영혼들은 어디로 가는가, 어디에서 대기하다가 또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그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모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유튜브에다가 들려질 때 우리 몸 이 상태 그대로 올라간다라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인 구름이다, 뭐 구름에 의해서 올라간다, 이런 이제 <laughs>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허위, 그런 가짜 정보를 흘리고 있습니다. 특히 종교단체에 속한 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휴거된 자들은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며 그리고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성전 파괴의 예언, 마지막 시대의 징조, 그리고 가장 큰 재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읽어드리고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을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올리브산 위에 앉아 계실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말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날지 말해 주십시오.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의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했습니다. 아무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그동안 정말 많은 그 가짜 예언자들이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선지자다, 내가 예수다, 이렇게 이제 말함으로 마치 이제 양치기 소년 이야기처럼 그런 말을 너희가 하도 많이 듣기 때문에 진짜인 내가 와도 너희들은 분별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예요. 또한 너희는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마지막 때는 아니다. 민족이 다른 민족과 싸우기 위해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와 싸우기 위해 일어날 것이다. 여러 곳에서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일들은 해산의 고통이 시작되는 것에 불과하다. 자, 이런 일들은 아직도 이제 시작 정도에 지나지 않은 것이지, 뭐 본격적으로 뭔가 어떤 그러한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우리가 이제 그 산모가 아이를 낳기 전에 극심한 고통, 아기를 낳을 때 진짜 그거는 뭐 이름 말할 수 없이 그런 고통스러운 건데, 그 해산의 고통으로 그냥 비유를 했습니다. 아기를 낳기 전에 있는 그 고통, 산통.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박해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나 때문에 너희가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복음을 소식을 듣고 또 복음을 전파할 때 빛의 자녀들은, 빛의 일꾼들은 이제 많은 핍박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아버지 자녀들을 넘어지게 만들고 그 고발하고 넘겨주고 미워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또한 불법이 더욱 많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을 것이다. 지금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그 불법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마음이 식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부분이 그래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힘들지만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휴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며 모든 나라에 증거될 것이다. 그때서야 세상의 끝이 올 것이다. 인류 멸망이 찾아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큰 재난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자, 24장, 마태복음 24장 15절 한번 볼게요. 쭉 한번 볼게요. 그러므로 예언자 다니엘이 말한 멸망케 하는 혐오할 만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면 깨달아라. 자, 멸망케 하는 혐오할 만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면, 자, 제3 성전에 이제 거룩하지 못한 혐오할 만한 그런 존재가 이제 그곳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 이제 멸망이 이제 곧 닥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때는 이제 산으로 도망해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들은 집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내려가지 마라. 뭐 그런 이야기를 쭉쭉 그렇게 예수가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믿든 안 믿든 나는 2000년 전에 이제 그 예수로서 복음을 전파했고, 지금은 슈카이브라는 이름으로 이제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있고, 자, 이제 휴거, 상성에 대한 이야기도 적혀 있습니다. 상성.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까지 번쩍이듯이 인자가 오는 것도 이와 같을 것이다. 그 환난의 날이 지난 직후에 태양이 어두워지고 달이 그 빛을 잃을 것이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권세가 흔들릴 것이다. 그때에 인자가 올 징조가 하늘에 있을 것이다. 그때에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울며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으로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인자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낼 것이다. 그들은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택함을 받은 백성들을 모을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이 내용은 뭐냐면 이제, 자, 휴거가 이제 지금 임박합니다. 지금 나는 휴거가 임박하다는 알고 있고 깨어난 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깨어난 자들은 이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보고 있고 내가 있는 한국 영성 책쓰기협회로 와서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하고 있어요. 화요일과 이제 목요일에 나는 영적 성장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수업은 천계에서 지정을 해서 열어주신 수업입니다. 여기는 이제 뭐 그 지역 우주 창조자이신 그리스도 마이클 아톤 하나님도 청취하시고 수많은 신들도 청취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가야 어머니께서도 청취를 하시고 유리엘 대천사, 라파엘, 뭐 미구엘, 그리고 가브리엘 대천사장 다 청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군들, 은하함대 천군들 다 청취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리고 아버지 하느님께서도 나와 함께 하시기에 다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긴박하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 우주선들이 이제 지금 이제 지구에 약 500만 대 정도가 다 이제 둘러싸고 있습니다. 다 둘러싸고 있고, 우주 이제 이 전체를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둘러싸고 있는데, 그 휴거의 순간, 상승의 순간을 이제 타임라인이라고 하죠. 타임라인이 생기는데 0.1초가 안 됩니다. 0.1초 동안 이제 모든 것이 다 이제 들려지고 뭐 땅에 남고 일어납니다. 자, 극이동 직전에, 극이동, 극이, 지구 극이동 직전에 휴거가 일어나는데, 이 소형 우주선들이 이제 다 이제 땅, 이제 지상 가까이 내려와서 일제히 전 지구 전역에서 shift beam을 쏩니다. 이 광선을 쏘면 여기 이미 이제 준비되어 있는 자들이 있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 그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처녀, 그리고 자기 두루마리를 열심히 빤 자들, 자기 사명을, 역할을 충실히 한 자들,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한 자들, 죄를 짓지 않은 자들, 죄를 지었지만 이제 그 정화를 하고 카르마 해소를 한 자들, 이런 자들이야. 그리고 나와 함께 힘을 합친 자들, 이런 자들이 이제 그 이 shift beam, lifting beam이라는 광선을 맞아버리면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은 이제 몸 스스로 이 몸이 이게 흩어집니다. 이 이제 원소 상태로 돌아가고 이제 영혼만 올라가는데, 그 이야기가 이제 뭐지? 공중 들림, 상승입니다. 상승을 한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천사들은 상승의 순간, 상승의 그날이 곧 도래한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휴거는 이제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용어가 이제 휴거, 공중 들림, 상승, 천계에서는 상승이라고 합니다. 상승 올라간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원 상승할 때, 이 지구는 3차원이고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은 4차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78억 명, 아니 82억 명 중에 이제 3억 명만 이제 끼어났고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상승을 하고 올라가고 아버지 새나라로 넘어가고 나머지 이제 영들은 어떻게 되는가? 다 폐기 처분됩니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옥의 불못, 유황불로 활활 타는 지옥 불못, 그것이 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건 우주에 있는 이제 그 영혼의 블랙홀입니다. 영혼의 블랙홀을 이제 성경에서는 유황불이 활활 타는 지옥의 불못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그 며칠 전에 하나의 글을 올린 것이 있습니다. 한국 영성책쓰기 코칭협회인데 이곳은 이제 내가 이 사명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곳이었습니다. 지금 한 15년 동안 이제 책쓰기 글쓰기 이러한 것을 코칭을 해왔는데 이제 내가 이제 23년 11월 24일에 예수로 깨어났고 이때부터는 이제는 다른 일은 하지 않고 오로지 복음 전파 사명을 하는데 이 카페를 커뮤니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빛의 일꾼들은 이곳으로 다 모여들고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휴거 된 자들은 100마일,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그 길이를 보면 161km 크기의 모선 새 예루살렘호에 탑승하게 된다. 현재 지구 대기권과 대기권 외 지역에 아슈타르 사령부에 속해 있는 총 16대의 모선이 포진되어 있다. 곧 있을 휴거를 위해 준비된 대형 모선들의 크기는 100마일, 161km이고 12층 구조의 눈부신 천상의 도시이다. 7성급 호텔과도 비교가 되지 않는데 모선 안에 거대한 산을 비롯하여 대형 건물 등 모든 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것들이 그곳에 다 있다고 보면 된다. 그 이상에 다 있습니다. 이건 뭐 에너지체로 그냥 다 만들어져 있는데 그냥 천상의 뭐 그냥 천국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어요. 모선 한 대당 수십만 대에 달하는 소형 UFO들이 이제 배치되어 있고, 16대의 모선이 있으니 그 수가 얼마나 많을지 가늠이 되지 않을 것이다. 자, 가이아 어머니, 여러분은 가이아 어머니를 모르실 거예요? 가이아 어머니 인들 쳐보면 이제 나올 거예요. 이제 수많은 신들 중에 이제 한 분이 있습니다. 각 행성마다 가이아 여신이 계십니다. 행성을 이제 관장하시는 분인데, 그분을 가이아 어머니라고 해요. 뭐 15차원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아주 아주 높으신 분입니다. 지구 행성에서 가장 높은 분은 가이아 어머니십니다.
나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어머니이기도 하죠. 자, 가의 어머니께서는 나와 빛의 일꾼들의 역할에 따라 깨어나는 자들이 늘어나면 모순 역시 늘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적게는 이제 우주선들이 300만 대, 많게는 500만 대 그 정도 있다고 보면 된다. 모선들과 소형 UFO 역시 우주선 역시 cloaking 기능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인간의 육안, 지구상의 이제 이 현재 과학 수준으로 만들어진 그런 망원경으로는 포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확인할 수 없다는 거. 지금은 지구 극이동과 지구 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슈타르 사령부에서 인류에게 UFO 우주선을 보여주고 있다. 하늘에 인류를 돕기 위한 어느 함대가 와 있음을 인식시켜주기 위함이다. 자, 어느 함대는 이제 1함대부터 7함대까지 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그러한 이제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 함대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전쟁을, 전투를 위한 함선입니다. 모선 한 대당 배정된 휴거인들의 명단이 있고, 명단이 적혀 있는 것을 성경 요한계시록에서는 생명책이라고 기록하였다. 생명책에는 깨어나 신성을 회복한 자, 의식지수가 450 이상 되는 자들의 이름이 적혀 있다. 1차 상승 때는 우주선이 리프팅 빔으로 상승시키기 전에 주파수 파동을 이용하여 나팔 소리를 불게 된다. 지구 전역에 울려 퍼지기 때문에 나팔 소리를 듣지 못하는 자들은 한 명도 없다. 깨어나 신성을 회복한 자들은 이 소리를 듣자마자 감격에 겨워 눈물마저 흘리게 될 것이다. 축제의 분위기가 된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얼마나 감격스럽고 충만하고 행복한지 몰라요. 기쁨이 완전 기쁨으로 차는 그러한 이제 시간이 된다. 잔치날이 된다라는 거예요. 빛의 일꾼들 14만 4천 명 가운데 신성을 회복하고 사명을 행한 자들 8천 명이 조금 안 돼요. 14만 4천 명이 내려와 있지만, 육화되어 있지만, 이제 깨어나서 아버지 하느님을 이제 자기 이제 이 기억을 해내고 내가 왜 여기에 태어났을까, 왔을까를 기억해내는 자들, 그리고 사명을 충실히 행하는 자들은 8천 명이 조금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그래서 이제 곧 있을 이제 상승의 그날 휴거 때 8천 명이 조금 안 되는 숫자만 올라가게 됩니다. 자, 휴거의 그날에 이제 6살 미만 아이들은 모두 상승하고 지적 장애자들은 모두 상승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힘으로 삶을 선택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공평하게 그러한 이제 기회를 그러한 걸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이제 백신, 뭐 짐승의 표 이러한 것들을 이제 받을 수, 이렇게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백신은 뭐 어떤 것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1차 상승의 그날에 이제 휴거되는 이제 인류들은 크기가 이제 10마일, 16km 정도 되는 이제 중형 모선에 탑승을 했다가 이곳에서 이제 3차원 인류의 3차원 진동수를 모선 최종 타게 되는 그 100마일 모선 그 진동수에 맞게끔 변형을 시켜줍니다. 변형시켜주고 이제 휴식을 취한 뒤에 그렇게 이제 모선으로 이동을 시켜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이제 그 빛의 몸으로 변형되고 이제 아스트랄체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새 예루살렘호에 탑승을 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새 예루살렘호도 있고, 새 베들레헴 호도 있고, 여러한 그런 이제 모선들이 총 16대가 와 있습니다. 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속히 깨어나 신성을 회복하고 각자 주어진 그러한 이제 역할을 사명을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권력과 이제 부와 명예, 성공 이런 걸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영생을 얻는 일이 여러분들이 이제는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천국의 문은 이제 이 책에 있는 이게 천국의 문입니다. 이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이미지를 사용하라고 해서 만드신 책이 이 천국의 문입니다. 꼭 여러분들 이 책을 읽고 반복해서 읽고 깨어나시길 바라고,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 그리고 천국의 열쇠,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 그리고 빛의 일꾼들을 위한 마인드 리셋 책들을 꼭꼭 읽어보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